안녕하세요. 청주 메주입니다. 제가 이 글로리오사 꽃 구근 캐는 모습을 영상에 담았었는데 다 지워졌어요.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스토리지가 부족하다고 매일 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16년도 사진부터 다 지웠거든요. 예, 캐는 영상은 없어졌고, 여기 지금 요거는 대전 언니를 한 화분 갖다 드렸었는데 요렇게 잘 키워가지고 가져왔네요. 여기 캐다가 찍혔는지. 얘네들이 잘 겨울 동안 지내고 있다가 봄에 새싹을 올려줬으면 좋겠는데, 여기 지금 어떻게 겨울에 보관하느냐고 제가 글로리오사 구입한 곳에 문의를 했어요. 했더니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왕겨를 채채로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한다고 그래요. 제가 이 구근을 받았을 때도 그렇게 받았거든요. 그래서 왕겨도 제가 방앗간에 가서 사왔어요. 한 자루 한 자루가 6,000원이에요. 시골 가서 얻어왔으면은 이것도 공짜였을 건데, 그분들도 또 부수입을 올리는 거니까 이 왕겨로 해서 쟤를 심어 보겠습니다. 심는 게 아니라 보관하는 준비를 하겠습니다. 이 스티로폴 박스에다 우선 깔아주고요. 여기 구근을 스티로폴 박스가 너무 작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이렇게 넣습니다. 구근이 많아졌어요. 여러분, 이런 애들 보세요. 땅에다 심으면 정말로 구근 번식이 잘 될 것 같아요. 와, 이거 보세요. 엄청 크죠? 작은 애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왕겨를 한 캔 더 놓습니다. 저도 이거 보관이 지금 처음이에요. 처음이라서 잘 할지 모르겠어요. 실패를 하게 되면 또 내년 봄에 구입을 해야 될 텐데, 얘가 구근 하나에 제가 5,000원씩 샀잖아요.
이렇게 그동안에 빨리 했어야 되는데 캔지가 한참 됐어요. 한 달도 넘었어요. 이렇게 마른 애들도 나와요. 여기 또 얘도 말랐는데 죽지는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여기 한쪽 옆에 보관해 보겠어요. 이것도 시원찮고. 요건 어제 썩는 것 같아서 얘는 그냥 위에다 얹어 놔 볼게요. 아까우니까. 이렇게 해서 저쪽 이사갈 집이 지하실이 있어요. 이렇게 지하실에다가 보관을 할 거예요. 이게 다 됐고요. 제가 취목을 했잖아요. 얘가 뿌리가 난 것 같아요. 겨울에 여기 달린 상태로 놔두면 얘네들이 아마도 뿌리 부분이 얼어서 갈까봐 지금이라도 잘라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잘라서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커피 일회용 뚜껑으로 이렇게 잘라서 뚜껑도 해줬고, 또 얘도 잘라서 이렇게 꼈어요. 이 청개구리 <laughs> 얘 찍어, 얘 청개구리 좀 봐. <laughs> 고기가 전에 집인 줄 아나 봐. 밑에 자릅니다. 얘가 성공을 하면 대박이죠. 이거 취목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풀도 여기서 나가지고 얘가 풀이야 뭐야. 요거 다 먼저 잘라 놓고 물에다가 담근 상태에서 이 수태를 자르겠습니다. 하나, 여기 또 있어요. 4개 취목을 제가 4개 했어요.
처음에는 이렇게 머무르고서 끈으로 묶었는데요. 테이프, 스카치 테이프나 비닐 테이프로 붙이면은 편하더라고요. 얘도 요 밑에를 자르고요. 만약에 그다음에 또 조금 강한 가위를 갖고 올 걸 너무 약한 가위를 가져와서 아휴, 여기 지금 너무 뿌리가 덜 났어. 막 뿌리 날려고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. 얘는 뿌리가 잘 났네. 두 개째. 예. 얘도 너도 잘 나거라. 얘도 뿌리는 많이 안 났는데, 아이고 아쉬워라. 뿌리가 너무 약해요. 희끗희끗한 것이 뿌리가 날 자리들인데 너무 아쉽네요. 겨울 동안 얘가 잘 견뎌낼지 모르겠는데요. 이게 겨울만 아니면 조금 더 둬도 되는데 겨울이라 죽을까봐. 이렇게 테이프로 자른 부분을 테이프로 감아주면 돼요. 그래서 쉽더라고요. 이렇게 하니까 끈으로 감고 하는 것보다. 얘는 쭉 빼보겠습니다. 너도 뿌리가 났는지 걱정이 된다. 얘는 났네.
이 정도면은 3개월 만에 이렇게 큰 나무를 따로 장만했잖아요. 두 개는 뿌리가 실하게 났습니다. 근데 두 개는 뿌리 날 자리는 잡혀져 있는데 큰 뿌리는 없어요. 그래도 화분에 심어서 겨울 동안 따뜻한 곳에서 키워볼까 합니다. 그 결과는 내년 봄에 얘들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얘들 다 화분에 심을 거예요.